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되시나요?
예, 예.
몇 가지 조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연락을 드렸거든요.
네네.
그 아드님이 보셨을 때 평소에 어머님, 아버님은 좀 어떠신 편인지 좀 궁금해가지고 연락을 드렸거든요.
아, 네. 어, 뭐, 솔직히, 부모라고 잘 느껴지지 않아요, 솔직히.
음, 어머님, 아버님 둘 다요?
네.
아, 두 분 다.
혹시 왜 그렇게 느끼셨을까요?
아, 근데 설명은 좀 엄청 길어가지고, 네, 설명해 드릴 수는 있는데,
음, 네네네. 혹시 몇 시쯤 오세요, 아드님?
여섯, 일곱 시 그쯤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아, 여섯, 일곱 시. 그럼 혹시 그때 저희 잠깐 만나서 이야기 나누는 게 가능할까요?
무조건, 네, 네네. 아, 물론이죠.
아, 네네.
네, 좀 이따가 연락드릴게요, 그럼.
네.
네.
음,
와, 마음을 열었어.
어, 만 나왔어. 너무 용기 냈다.
음.
어, 어, 얘기해도 되나? 아, 솔직히 얘기하자면요. 옛날 일 꺼내잖아요. 옛날 일 꺼내는 것도 좀 힘들고, 그리고, 어, 좀 고통스러운 기억이다 보니까 꺼내기가 너무 싫거든요.
음.
아, 좀 힘들어요.
음.
일단 말, 말씀은 드릴 테니까 이해, 이해를 좀. <clears throat> 네. 제가 어릴 때부터 학원을 되게 많이 다녔어요.
응?
최소 새벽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이제 집에 들어왔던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학원에서 엄청 열심히 하니까 좀 스트레스를 풀어야겠다.
몇 학년 때요?
게임을 계속 하거든요, 이제. 게임을 계속 하는데 엄마는 그냥 게임을 뭐 조금이라도 하면 진짜 미친 사람이 되는 줄 알고 계속 뭐라고 하잖아요.
아, 열두 시까지.
음.
근데 엄마가 좀 나쁜 점이 욕을 해요, 사람이.
음. 음.
공부 그만큼 열심히 하고 하는데 당연히 집에 와서 게임 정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아.
근데 말이 안 통해요. 그냥 욕, 욕만 계속하고 그냥 내가 왜 욕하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부모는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한 이 년간 참아왔는데 난 욕을 들으면서 컴퓨터를 치워버렸어요. 있는 걸.
음.
네. 그때부터 좀 도저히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아니, 도저히 못 참겠는 거예요. 그러다가 뭐 이제 한두 번씩 욕도 하고 짜증나니까 도저히 못 참겠으니까 한 이 년간 참아왔는데 난 욕을 들으면서
어. 음.
중학교 들어가잖아요.
음.
학교를 가는데 제가 학교 폭력을 당했어요.
음.
아.
중삼 때 육 개월 가까이 당한 것 같은데 패드립이랑 음담, 음담패설 딱 섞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학교를 도저히 가기가 싫은 거예요, 좀.
어허.
그때부터 좀 정신이 좀 나갔, 나갔을 때였던 것 같은데 아빠한테도 자연스럽게 욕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막 아빠한테 아니 엄마 야 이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아유.
이제 아빠가 나 보기 싫다고 이혼, 이혼까지 생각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네.
아빠가?
솔직히 그땐 제가 철도 없었던 건 맞는데 아니 제가 아빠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음.
저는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컴퓨터 같은 것도 핸드폰 같은 것도 바꿔달라 하면 바꿔주고 되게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뭐 중재도 해주고 날 이해해주고 그런 식으로 다 해주니까 전 세상에 다 아빠가 제일 좋았어요.
음. 아.
아빠는 이제 벌교에 있고
음.
근데 그때 끝까지 안 오고
그때 엄청 배신감을 느꼈구나.
그래가지고 우울증도 걸리고 실제로 자살하려고 했고 그때 자살 방법 여러 가지 찾아 나가지고
<gasps>
아유.
진짜 힘들었겠다.
아, 좀
어.
그 중학교, 중학교 때는 그냥 진짜 자살하려고 생각했었고 나 자살, 자살하면 안 되나 그냥 아니 자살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냥 죽어버리라고 하고 그냥 죽어버리라고 하고
음. 음, 네. 어. 어.
어.
아니 죽어버리라고 알아서 해야 된다 하라고 그랬지.
알아서 하라고 얘기하셨다고요?
살기 싫다 그런 거라.
어떻게 버틴 건지 모르겠어요. 그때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겨우 버텼던 것 같긴 한데
음.
저는 그때 저희 가족보다 그쪽이 더 가족 같다고 느꼈거든요, 많이.
음. 오, 그렇구나.
아.
지금 몸이 괜찮으세요? 어, 안 좋은 적이 있으셨다고 들어가지고.
아, 아니요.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음.
제가 건강이 그러니까 안 좋은 게 하반신 마비예요.
지금?
네, 걸어는 다니는 거 보이시죠? 겉으로 보기엔 되게 멀쩡하잖아요.
음.
솔직히 얘기하자면 지금 여기 감각이 그렇게 많이 좋지가 않아요.
음.
많이 떨어져 있어요.
아, 어떡해.
그래가지고 제가 막 사회생활 할 때나 그럴 때에도 물 많이 마시고 무리하면은 이제 지릴 때도 있고 하반신 마비니까.
아.
맨날 오줌 쌀 때마다 그냥 수면제를 써야 되고, 제가 그래가지고 밖에 나가는 걸 뭐 좀 싫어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네.
싫죠. 싫지.
그렇지.
어, 힘들죠.
그쵸. 어린 나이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에휴.
음.
다른 사람들은 다 즐겁게 잘 사는데 행복하게, 나는 가족 한 번 잘못 만났고 스트레스 많이 받을 일도 많고 왜 나는 이러지? 저 장애인 형이 있잖아요. 저희 형 되게 싫어요. 같이 살면은 힘들어요 되게. 네, 부서뜨리고 뭐 찢어버리고 뭐 어디 뭐 쑤셔 박고 그러니까 멘탈 나가가지고 솔직히 이런 생각 자주 갖고 있어요. 왜 그렇게까지 집착을 하고 생각을 하고, 제가 잘 돼야 자기 형도 잘 살고 그러니까 너 때문에 내가 태어났다 이런 생각 자주 갖고 있어요.
어. 음.
아.
일반 사람이라도 힘들어할 요소들 중에 한 가지만 있어도 엄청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수십 개가 되니까 이 해결하는 것 자체를 이미 포기를 좀 하고 싶기도 하고, 요즘은 좀 그림 그리면서 지내는 것 같아요.
맞아.
음.
그림 그리는데 행복해가지고 매일같이 하루 종일 그리는 것 같아요, 그림을.
어, 그 당시에로 돌아간다고 하면 어, 엄마가 어떻게 해주길 바래요?
네. 그때 당시로 돌아간다면요?
음. 어떻게?
그냥 뭐 솔직히 제가 개판이었던 것도 맞긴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조금이라도 내 말 좀 들어주고
음.
존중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랬으면은 그래도 욕도 안 하고 자기 잘못하면 그거에 대해서 죄책감도 갖고 지금 여- 여러 가지 취하고 있는 스탠스, 태도들에 대해서도 좀 많이 고쳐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요.
음. 음.
사과라도 하고 그러면 나가 마음이 달라질란가. 어, 어차피 우리는 이혼하기로 했으니까 그런 마음은 있는데 혹시라도 애들이 애가 마음이 달라져가 어, 사과라도 하고 이제 그래 하면 내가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 최종적으로 마지막으로 이래 한 거지. 제가 다른 데 다 해봐도 뭐 안 되니까.
어머님도 좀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어떤 솔루션을 주면 어머니도 받아들일.
해야죠, 당연히. 내가 그거 필요하다면 나도 해야죠, 당연히.
엄마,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엄마.
파이팅! 파이팅! 일단 해보는 데까지 해보, 해보는 거죠. 전문가가 이혼하라 하면 이혼하면 되고 그냥 고쳐가 살아라 하면 <laughs> 고쳐가 사는 것이고 말하자면 그런 거지.
음. 하.
아, 아드님이 진짜 큰 용기 냈어요.
음.
그러게 이렇게
그죠. 아,
속마음을.
이게 그냥 아, 이게 담담하게 또 얘기하니까 또 그게 또, 네. 또 가슴이 아프고 안쓰럽게 보이고 하네요.
아내분은 대화를 최근에 못 하셔서 이렇게 속마음을 자세히 들어본 게 오늘이 정말 오랜만이고 처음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네, 저 대화 자체를 안 하니까 몇 년 동안 아예 안 하고 살잖아요. 나는 그래서 이제 둘이 잘 지내니까 뭐 다른 문제는 없다고 생각했지. 나, 나하고만 이제 떨어지면 이제 나만 떨어지면 괜찮을 줄 알았어요, 저는.
그, 그렇죠. 아, 그건.
떨어져 나가면 과연 마음이 편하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알아서 <laughs> 아니, 이제 서로가 이제 안 맞으니까 내가 할 역할이 없다 싶어서 해, 이제 안 되니까 자기 생각대로 살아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한 거지.
아내분? 음.